우측 왔어. 우측 와서 뭐부터 해야 돼? 고지대에서 포탑각 봐줄래? 나 이거 매달려 볼게. 어? 무어판에도 어떻게 하는지 매달려 볼게. 근데 이 엄티의 포탑각을 받고 그냥 일자각으로 매달리게 되면 떨어질 가능성이 있으니 최대한 인코스 쪽으로 스텔스 치고 들어가서 날개 따위 타는 거야. 앞단차 매달리는 거 보고 만약에 있었으면 이번 좌석 내리기.
어.
엄티의 포탑도 있을 거고. 그 다음
와. 상당히 쉽지 않네.
자, 확실하게 돌려서 상대가 나 직기로 바로 빠질 수 있게끔까지. 이게 자연스럽게 다 돼야 되는 과정이에요.
네.
그 다음 정보를 봐보자고. 이 번 팀 애들이 우리 쪽으로 와야 돼?
아니요.
아니야. 이, 지그들 집 맡기도 바빠.
그쵸.
그럼 뭐야? 땅 넓히기 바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무오판 있나 확인하고. 무오판 다치면 그대로. 그러니까 이게 지금 가면 안 되고 원래 무오판이 서클로 다쳐. 지금부터 가는 거야 원래는 지금부터. 근데 그 전에 갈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 십일 번이랑 오 번 팀이 교전하고 있었잖아.
뭐였죠?
어찌됐건 우리 팀이 다 가더라도 아마 나는 끝까지 이 자리 남아서 무오판 닫고 갔을 거야. 셋은 보내고.
음.
어차피 나는 무오판 닫고 다시 왼쪽 돌아가야 되니까. 그렇게 우리가 주도권을 잡지. 가서 오 번 팀 잡고. 그 다음 여기서 우리가 이미 땅의 절반을 먹었지. 십일 번이 힘 하나 준 것도 알고 내가 브리핑 했으니까. 아, 얘네가 어차피 양각자리인 거 아, 뻔히 안단 말이야. 그럼 얘네가 내, 이렇게 차 타고 갖다 박는 것만 막으면 돼. 그거에 대한 대응 이미 다 돼 있지. 그러면 얘네가 아 이거 왼쪽으로 내려가면 무조건 죽으니까 우측으로 가겠지. 그때부터 날개 따잇을 외치면서 야 이 새끼들 쫓고 따라가 해가지고 쥐불놀이 하러 가는 거야. 어? 밀어내야 된다고.
음.
얘네가 어디까지 가는지 눈으로 끝까지 봐. 다리 아예 건너갔지? 그럼 뭐야?
네네.
그대로 다리 건너편 먹으면 되는 거야. 바로.
아.
그러고 여기서 뭐 때려도 되고, 우리가 고지대가 있으니 연막 피해 올라가가지고 다리 위에서 그냥 찍어버려도 되고, 맛있게 요리할 수 있는 거야. 안 하잖아. 근데 아무도 안 하지.
전혀 전혀 머릿속에 없는 것 같아요, 이런 개념이 전혀.
네. 어.
이거를 깨달아야지 딜이 올라가요. 우리가 일방적으로 팰 수 있는 구도잖아 다.
아.
이거 이백 딜 공짜면 어떻게 돼? 그 다음 챕터 팔 번 팀 고지대각 찍어가지고 존나게 때리겠지. 팔 번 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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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야 십오 번 팀한테 참았는데 아이고 집으로 들어가자. 여기서 어 그러면 여기서 디엠알지 존나게 하고 왼쪽 두 명이서 디엠알 존나게 하고 다 같이 천대 놓고 끝나는 거야.
오른쪽으로 돌아가겠
이게 양각 주도권이야 능선에.
아.
킬은 킬대로 먹고 딜은 딜대로 먹는데 차밖에 안 나가고 디엠알지만 하다 끝나. 나 우리는 뭐 누울 변수가 없어. 회전각 돌릴 변수도 없어. 끝.